쉬움으로 보여주고 맞죠? 이의요. 그 다음에 부고는 퇴연하니 시인 간이니, 건은 양이니까, 그죠? 확연하여서 시인, 그죠? 그리고 하늘이니까, 그죠? 사람에게 쉬움으로 보여주고, 고는 퇴연하니, 그죠? 무너지는 것이니, 무너진다면 그대로 따르는 것 의미니까 여기서 유순하다라는 뜻으로 해석하라 그랬죠. 유순함이니 시인 간이니, 사람들에게 간단함으로 보여주니, 그래서 이제 본의에 보면 확연은 건모요, 굳센 모습이고, 퇴연은 순모니 이렇게 돼 있죠. 순모니 소위 그래서 정관자야라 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효야자는 효차자에 이를 본받음이고, 상야자는 상차자예니 바로 이를 본뜬 것이라 라고 해놓고요. 그 우리가 상이라 할 때 무슨 무슨 사람의 무슨 인물 상 할 때는 뒤에 있는 사람 인자 썼죠. 사람 인자 씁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그래 상문의 건곤이 보이는 바의 이치와 그 다음에 효지 기우, 효의 양이냐 음이냐, 기는 양이 되고 우는 음이 되겠죠. 그래서 그 양과 음효와 그 다음에 괴지 소식, 괴가 그 다음에 줄어들고 불어남, 다시 말해서 음양의 영허 소식입니다. 이것이니 소위 효의 상자라. 그래서 이를 본받아서 그 다음에 표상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효상은 동호 내하고 효의 상, 효의 상 이런데 효와 상, 효의 상, 효의 상은 안에서 움직이고 효상은 그대로 그냥 효상은 이렇게 하면 되는데 효상은 안에서 움직이고 길흉은 그러니까 효와 상 하지 말고요. 밑에 해서 효상 이렇게 하세요. 그게 더 정확하지. 효상은 안에서 움직이고 그 다음에 길흉은 현노외 바깥에서 나타나고 공업은 그러면서 그 일의 성공, 일의 성공이라라는 것이죠. 공은 이룬 공의 업적이라라고 하는 것은 현호편, 그 변화되는 상황을 잘 따라서 그래서 변화되는 데서 나타나고 성인지정, 성인의 실정은 마음은 바로 현호사, 그 말 속에 나타나느니라. 다 말 속에다 이렇게 되면 흉하니까 그렇게 행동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천하를 근심하는 마음이 바로 역속에 담겨 있다라고 한 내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천지지 대덕왈 생이요, 성인지 대보왈 위요, 하위수이요 왈인이요, 하이취인고 왈제니. 그래서 이제하며 정사하며 금민위비할 의라라고 했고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바로 이제라고 하는 것, 재물을 다스리는 것, 한 개인의 이익을 위해서 다스리는 게 아니라 천하의 공변된 이 공리를 위해서 다스리는 것이 중요한 것이고 바로 정전법의 상이라라고 했습니다. 오는 제1장이라라고 했고 차장은 언 괴효 길융 조화 공업이라. 괴효와 그 다음에 길융과 그런 그 속에 이제 귀신의 조화작용이 되겠죠. 사람의 신묘한 작용도 같이 들어갈 것이고, 그리고 조화 바로 공업, 바로 일의 성공과 그 업적을 바로 말하는 것이니라. 쌍호호시왈 안차장컨대 이장을 살펴보건대 수론 중계 괴사유 효상 변동 사자하고 머릿장에, 그죠? 머릿장에 중괘와, 중괘 그러면은 육효가 되는 것이죠. 대성괘와 그 다음에 괴사를 논하면서 효상의 변동, 그죠? 효상의 바로 변동, 이 네 가지, 효상의 변동에, 효사의 변동에 바로 네 가지가 있음을, 네 가지가 있고, 그 하문에 보면은 시 바로 그 덮을 부자 부설상면하니 그 아래 문장에 다 덮을 부 다시 부자 다시 그 위에 대해서 다시 설명했느니라. 효핵은 강류의 변함과 괴사의 변동과 그 다음에 움직임과 양고, 변동의 양고 두 다리니, 그죠? 다리니 기활. 그래서 길융회린, 그죠? 길과 흉과 회와 링이 생호통 움직이는 속에서 나오는 것은 소위 명계사언이 명진이 다 계사에다가 밝혀서 명했으니 동제기 중의요, 움직임이 그 가운데 있다는 뜻이고, 그리고 기활 강유 입본과 강유가, 그죠? 그 바탕을 세우고 뿌리를, 그죠? 딱 그 세우고 본을 세우고 변통 추시자는, 그 다음에 변통하에서 때를 따르는 것은 소위 명강유 상추니 강유 상추를 밝힌 바이니, 강유가 서로 민다는 것을 밝힌 바이니 변제기 중지의라, 변함이 그 가운데 있다, 가운데 있다는 뜻이라. 그래, 그리고 자 길융 정승이하는 저 길융회린으로부터 시작해서 정승 그 아래까지의 문장은 우 신명 길흉 회린 생호 동일군이 또한 그 앞에서 말은 바로 길융회린이 동하는 가운데 생겨난다라고 하는 이 한 문장을 뜻을, 그죠? 그 거듭 밝혔으니 위 천지지 도는 천지의 도는 이 정의 승이요. 바로 정승자라라고 하는 발음으로써 이기는 것이고, 항상 바르게 움직이는 것이고, 당연히 그래야 천하가 계속 돌지. 하늘과 땅이 바르지 못하게 중간에 삐딱하게 움직이면 어떻게 돼요? 이 지구는 대혼란이 일어날 겁니다. 그 다음에 1월의 도는 또 역시 바르게 하면서, 바르게 하기 때문에 밝은 것이고, 자기 궤도를 이탈하지 않고 계속까지 만약에 궤도를 이탈하는 일이 벌어졌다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우리는 전멸입니다. <laughs> 우리는 더 이상 뭐 얘기할 필요도 없는 것이고, 그 다음에 천하지 동은 역유 당일이 정의 승지이 이해라. 천하의 움직이는 것 또한 오직 마땅히 그저 한결같이 정고하게 하면서 이길 뿐이니라 라고 했습니다. 대저 역이 사인 역은 그죠? 대저 역이라고 하는 역은 이러한 사람을 위해서 이러한 사람이 작게 효사하니 그를 짓고 효사를 달았으니 무비소위 명실득지 보라. 그래서 다 뭐야 실득의 보답을 밝히지 아니한 바가 없느니라. 그러므로 설길용이 심상예요. 그래서 길용을 설명하는데 아주 자세하게 하였습니다. 차론 건곤 이간을, 그래서 또한 그 다음에는 건곤의 이간함을 논하면서 건곤의 이간함을 대천지 덕생하고 천지의 덕이 나오는 것과 대비하여서 말하였고, 그 다음에 설자격이라, 그리고 역을 지은 것을 설명하였습니다. 성인이 우세지 정으로 성인이 세상을 근심하는 그 마음으로 발명 이간하여, 그래서 아주 쉽고 간단하게 발표해서 밝혀서 어괴요지 사를, 그래서 괴요의 말씀을 사를로 고쳐야 되겠네요. 사를 바로 용역이요 역으로서 하였고, 성인 유 어세지 위에 성인이 세상을 다스리는 그 자리에 있음에, 그죠? 자리에 있어야, 그 다음에 추행덕, 그 덕을 행하는 것을 미루어서 덕을 그래서 행하여서 생어 인의지 도하니, 그래서 인의의 도를 내니, 전일고는 앞에 한 짝은 시역이요, 뒤에 한 다리는, 그죠? 앞에 한 다리는 역이 되고 뒤에 한 다리는 바로 역을 쓴 용역이라, 그죠? 용역이라. 요지 건곤즉 천지하여, 요컨대 건곤은 곧 천지이고 이간즉 대덕지 생야라, 이간이라라고 하는 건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바로 대덕을 낳는 것이라. 자격에 역을 지음에 성인지 정의 현호사하고, 성인의 마음이 그 정의 그 괴사와 효사에 나타나고 현호사하고, 용역에 역을 씀에 성인이 이 인수 기위하니 인으로서 그 자리를 지키셨으니 무비소위 위 사인이 이인이라. 성인이 그 자리를 지켰다라고 하는 것은 후세의 군주들에게, 그죠? 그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는 무슨 정치를 해야? 어진 정치를 하라라는 이 뜻입니다. 그래서 무비소위 위 사인, 그래서 다 이러한 사람을 위하지 아니함이 없을 뿐이니라. 이 이인이라. 이 있다는 다 이걸 뿐이다. 그거 외에는 다른 것 없다. 다른 거 들을 필요도 없다. 그죠? 귀차를 쓰면서 그것 뿐이다. 다른 거 없다 이겁니다.
합양절, 이 두 절을 합쳐서 본다면은 일장지이치 가견이라. 이 일장의 뜻을 가히 볼 수 있느니라. 그래서 결국은 나라 후세 나라를 다스리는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뭐예요? 재물 분배, 국가의 그 부라고 하는 분배를 잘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많은 백성을 기리는 어진 정치를 해야 된다라고 표현한 내용입니다. 예, 좀 쉬었다. 이제부터는.